<laughs> 얼마 전에요, 제가요 미용실에 갔는데요. 미용실에서 돈 안 받는다 그러고 그냥 가라 그랬거든요. 머리를 좀 다듬으려 했는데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 된다고 기른 다음에 이 머리를 다 잘라야 된대요. 너무 상해가지고 지금 다 녹아있는 상태라고 그러더라고. 하긴 제가 머리를 좀 많이 바꾸긴 했죠. 근데 제가 진짜 머리를 두 달에 한 번씩 안 바꾸면은 병이 나는 사람이에요. 맨날 무슨 염색이나 뭘 붙이거나. 근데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너무 못 살겠더라고. 그래서 앞머리라도 잘라볼 건데 가지고 있는 게 다이소에서 500원 주고 산 꼬리빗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500원도 없어가지고 회사 언니가 사준 거란 말이야. 가지고 있는 건 이 꼬리빗, 그리고 이 어중간하고 이상한 길이의 앞머리, 이 둘뿐입니다. 이제 가위랑 거울을 빌려가지고 앞머리를 좀 잘라봐야겠어. <laughs> 진짜 이 머리로 살 수 없어. 나 진짜 못 참겠어. 언니 혹시 머리끈 있으세요? 저 잠깐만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뭘 찍어달라고 또 카메라를 들고 와.
가위 있어요? <laughs> 거울 있어요?
거울은 없어. 거울 3층에 있을걸?
가위 성공! <laughs> 이거 근데 약간 문방구 가위 같은데 이거 써도 되겠지? 아, 뭐 제가 셀프로 자를 때 항상 주방 가위로 잘랐기 때문에요. 문방구 가위면은 양반이지. 이거 내빗인가? 이거 내빗 같은데? 내가 옛날에 잃어버린 건데 이거? 내가 이거 놓고 갔나봐. 두 개 중에 뭐 하지? 약간 커다란 게 좋겠지? 커다란 거. 이 정도면은 그 머리를 자르는데 필요한 거는 다 구했네. 굉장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제가 앞머리를 자를 당시에 옆머리 남겨놨거든요. 왜냐면 그 볼살 너무 짧아가지고 좀 가리고 싶어가지고 여기 좀 남겨놨어. 여기는 안 자르는 게 좋겠지? 있는 앞머리 이 정도. 진짜 좀 애매하죠? 이렇게 넘겨버려. 됐나? 아, 살짝 이거 이렇게 세모 맞출 거거든? 이거 봐, 대충 된 거 같지? 이 정도면. 딱 이거 자른다 그러면? 이 가르마가 타져 있는데 분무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화장실에 있는 물을 대충 묻혔어요. 내가 처피뱅 하고 싶다고 그랬었는데 인스타그램에다가 저번에 설문조사 올렸었는데 다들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너무 길게 자르면 여름이라서 고데기 하면은 어차피 다 풀려버리니까 처피뱅 정도는 아니고 한 이 정도? 이 눈썹 밑에 정도? 이 정도가 좋겠지? 원래 그 앞머리 자르는 수평 이거 살라 그랬거든요? 근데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더라고. 다이소도 가보고 올리브영도 가봤는데 없길래 그냥 손가락으로 대충 맞춰서 잘라볼게. 자, 이렇게 길이대로 해서 앞머리 모아준 다음에 이 손톱 이거 일단 조금만 잘라보자. 일단 약간 지금 쫄보 모드니까 이 정도 좀만 잘라볼게. 나 자른다 진짜로. 진짜 잘라 진짜로.
이거 앞머리 자를 때마다 무섭냐? 많이 짧은 거 아닌가? 그치? <laughs> 아니야, 괜찮아. 아니, 좀, 근데 좀 원하는 대로 됐는데? 원하는 대로 됐는데 갑자기 짧아져가지고 짧게 느껴지는 거야. 지금 내가 혼자서 착각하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머리 말려야 되는데 드라이기가 없어가지고 자연건조 시킬게요. 이러고 멍 때리고 있으면 알아서 언젠가 마르겠지? <laughs> 언니 저 고데기 좀 잠깐 빌려가도 돼요?
아, 가져가.
보면은 보여요? 제가 반곱슬이라서 고데기를 안 하면 안 돼요. 앞머리를. 여기 이렇게 휜 거 보이지? 여기도 막 일자고. 살짝 고데기 해줘야 되는데 마르니까 좀 짧아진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나 그래도 삐뚤삐뚤하게 안 잘린 것 같은데? 그게 어디야? 그렇지 않아요? 나 원래 앞머리 혼자 자르면 맨날 망했거든? 근데 이번에 좀 잘 자른 것 같아. 아, 근데 고데기 해봐야 알아. 지금 이미 머리가 막 꼬불꼬불해가지고 살짝 잔머리 같은 것만 좀 자르자. 이런 거, 이런 거. 보기 싫어. 아니 근데 조금 삐져나오는 거 뭔지 알지? 그런 거. 아, 진짜 다행인 건 진짜 삐뚤삐뚤이 아니다. 헉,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 잘 잘랐을까? 너무 기특하네. 손가락 이거 맞춰가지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맞춰 자른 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잘 잘랐지? 진짜로? 사람이 실패를 계속하면은 한 번은 성공을 하나 봐요. 제가 23년 동안 혼자 앞머리 자르면서 성공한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덜 삐뚤삐뚤하다? 아, 약간 삐뚤이네. 약삐, 진짜로. 살짝 여기 삐죽삐죽 보여요? 이거 조금 다듬으면 될 것 같은데? 애매해. 어때?
뭐가?
내 앞머리.
아, 자른 거야? 별로 초피뱅은 아닌데?
세미초피뱅이야.
아니지, 눈썹이 보여야지, 확.
지금 나 꼬시는 거야?
자, 나 가위 있어. <laughs> 아니, 저기요.
안녕히 계세요.
눈썹이 보여줘야죠.
<laughs> 무서워.
왜? 다 깨버려.
어때요?
아, 그냥 앞머리인데?
이상해요?
아니, 그냥 앞머리야.
그래. 이상하다고 안 이상하다고 듣고 싶었어. <laughs> 안 이상하네. 괜찮네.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한 앞머리는 약간 숱이 풍성하고 바람에 날리지 않는 그런 철벽 방어가 된 앞머리거든? 근데 얘는 숱이 너무 없는데? 좀만 더 내릴까? 봐봐. 진짜 에바 안 하고 진짜 에바 하면 망하니까. 잠깐만, 내 옛날에 앞머리 자른 영상 보자. 내 옛날에 앞머리 잘랐던 영상 이 머리 숱이 딱 적당하더라.
숱을 한 이 정도로만 더 빼서 잘라볼까? 아니 진짜 근데 앞머리 숱이 너무 없으면 약한 바람에도 다 날아가는 거 알죠? 나 시스루뱅 할 생각이 없어. 이런 짧은 앞머리 시스루뱅 하면 좀 더 이상하단 말이야? 이것만 딱 빼가지고 더 해보자. 다시 삼각형. 그리고 이거에 맞게 그냥 자르면 돼. 그치? 여기, 이 맞게. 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로. 그치? 됐다, 됐다, 됐다. 그치? 됐지? 아, 됐다니까, 진짜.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잘 자르지? 나 좀 심해. 미용사 해야 되나? 진짜로? <laughs> 오바이죠. <laughs> 그래, 약간 이런 좀 풍성한 숱의 앞머리 있잖아. 일자머리. 그리고 이번에도 살짝 삐져나온 앞머리들. 막 이런 삐져나온 것들. 이런 것만 살짝. 왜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되지? 오늘 다 썼나봐, 앞머리에. 진짜로. 이거는 셀카를 안 찍으면 카메라한테 죄 짓는 거야. 친구들한테 빨리 자랑해야겠어. 앞머리 잘랐어, 얘들아. 이러고 단톡에 뿌려버려야겠어. 하여튼 이렇게 앞머리를 다 잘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성공적이어서 지금 <laughs> 조금 놀라운 상태거든? 그리고 길이도 제가 이 앞머리 길이 딱 좋아하는 게 뭐냐면 너무 길어가지고 고데기 풀릴 정도로 느들느들 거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초피뱅도 아니고 이렇게 모자 써서 눌러도 앞머리 이렇게 찔리지 않을 그 딱 적당한 길이거든? 내가 딱 좋아하는 길이야. 눈썹 딱 밑에 정도. 이렇게. 아, 어떻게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하여튼 저는 오늘 이렇게 앞머리를 해본 최마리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마음에 들어서 저와 함께 두루마리길을 걸으실 분들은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을 하러 다시 가볼게요. 안녕!